오늘은 그리스도의 고난과 우리의 구원 이런 제목으로 어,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삼십칠에서 삼십구 문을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 그리스도의 고난과 우리의 구원, 뭔가, 어, 좀 대조가 되지요. 그리스도의 고난, 우리의 구원. 어, 이게 어떤 말씀인지 우리가 오늘 말씀 보면서 한번 나누겠습니다. 우리 갈라디아서 삼 장 십삼 절 말씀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여기에 보니까 우리 주님께서, 어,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 구원하셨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 이게 무엇을 말하는지, 그리스도의 고난이 어떻게 우리의 구원이 되는지 하는 것들을 한번, 어, 말씀을 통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 삼십오, 삼십육 문에서는 우리 사도신경 중에서 이제 예수님의 두, 첫 번째 사역, 독생자 그리스도 예수께서, 어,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사역에 대해서 이렇게 보았는데요. 성령으로 잉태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셨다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여기, 어, 성령으로 잉태되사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성령 하나님에 의해서 이 제삼위 성령 하나님에 의해서 성령의 역사로 잉태되신, 어, 성자 예수님, 어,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그래서 성령으로 잉태되셨다 이 말씀은 예수님이 성령 하나님의 역사로 잉태되신 성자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 그래서 예수님이 참 하나님이시다 하는 것을 이 구절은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셨으며 이 말씀은 예수님이 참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어, 처녀인 사람의 몸을 갖고 있는 혈과 육을 가진 동정녀 처녀 마리아에게서 혈과 육을 가지고 진짜 사람으로 태어나셨다. 그래서 예수님은 참 하나님이신 동시에 진짜 사람으로, 진짜 사람으로 이렇게 이 땅에 오셨다 하는 것을 이 고백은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성령 하나님에 의해서 잉태되셔서 잉태되신 성자 예수님, 어, 그래서 성자 예수님께서 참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동시에, 어, 동정녀 마리아에게 혈과 육을 가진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셔서 혈과 육을 가진 진짜 사람이 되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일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오늘 삼십칠 문에서 삼십구 문까지의 내용입니다. 첫 번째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우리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고난을 받으심.
고난을
예, 어, 이, 그 대단한 분이 참 하나님이시고 진짜 사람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가장 먼저 하신 일이 고난을 받으셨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삼십칠 문을 보시면 뭐라고 했느냐면 이 고난을 받았다는 것이 어, 그 말을 우리가 고백할 때 그 속에서 우리는 무엇을 고백하는가, 그 고난을 받았다고 이렇게 어, 주님에 대해서 고백할 때 그것은 이렇습니다. 그리스도가 이 세상에 고난을 받으셨다는 말은 그리스도가 이 세상에 사셨던 모든 기간에 태어나면서부터 돌아가시는 그 순간에까지 모든 기간 동안에 특히 어, 고난을 받으셨는데 모든 태어나시면서 돌아가시는 순간까지 고난을 받으셨는데 특히 생의 마지막 순간에는 모든 인류의 죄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를 어, 십자가에서 하나님의 진노를 자신의 몸과 영혼에 짊어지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이 예수님께서는 그 어떤 그 나면서부터 돌아가시는 순간까지 고난을 받으셨고 또 특히나 마지막 순간에 십자가에서 이렇게 어, 그 고난 받으심으로 모든 인류의 죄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를 자신의 몸과 영혼에 짊어지셨죠. 그래서 마지막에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면서 그 말할 수 없는 고통을 이렇게 토해내시면서 이렇게 숨이, 숨지셨습니다. 그렇게 하셔서 뭐가 되셨느냐면은 화목제물이 되셨다. 어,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실 이렇게 고난받으시고 화목제물이 되시는 예수님의 모습은 참으로 이렇게 놀라운 모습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 우리가 아는 어, 대부분의 종교, 뭐 예를 들면 이런 어, 그 큰 깨달음을 강조하는 이 불교나 또 어, 엄청난 선지자라고 자처하는 이 마호멧, 이런 사람들도 사, 사실은 어, 이것이 저것이 진리인 것 같다 또는 이것이 진리인 것 같다 하면서 그 진리를 어, 참 가르쳐 주기는 하지, 할지 몰라도 그것을 수행하고 진리를 수행하고 깨달아서 어, 어떤 깨달음을 얻는 것은 각자가 그들을 따르는 사람 각자가 해야 될 몫입니다. 그래서 각자에게 그 어떤 수행과 깨달음과 어, 구원에 이르는 그런 어, 것이 필요한데 예수님께서는 구원을 뭐라고 하시느냐면은 앞에 삼십칠 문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분은 유일한 화목제물로 고난을 당함으로써 당신이 고난을 당함으로써 우리의 몸과 영혼을 영원한 저주로부터 구원하셨고 우리를 위해 하나님의 은혜와 의와 영원한 생명을 얻으셨습니다. 다른 종교의 지도자들처럼 진리가 저거인 것 같다. 그러니까 너희들은 진리를 향해서 수행을 하고 또 그 진리를 향해서 어, 이 참 깨달음을 얻기 위해서 노력을 해서 구원에 도달하라고 이렇게 말을 하지만 예수님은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본인이 직접 화목제물이 되셔서 고난을 당하시고 또 우리의 몸과 영혼을 그래서 영원한 저주로부터 구원하시고 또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의 은혜와 영원한 생명을 이렇게 얻으셨다. 그래서 당신이 친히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 주시는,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고난을 당하시고 우리를 영원한 저주로부터 구원하시고 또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의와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그런 어, 예수님이신 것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어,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는 우리에게는 예수님이 당하신 이 고난으로 인해서, 예수님의 당하신 이 고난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몸과 영혼이 영원한 저주로부터 구원을 얻었고 영원한 생명을 얻었다 하는 것이 이 삼십칠 문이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입니다. 이런 점에서 정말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이 바울은 이걸 이렇게 이러한 사실을 깨달으면서 비밀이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어떤 비밀이냐면 신, 이 비밀이란 말은 신비라는 말이죠. 신비. 어떻게 우리가 그 예수님 안에, 예수님 안에 믿음으로 들어갈 때에 우리가 어떤 구원을 위해서 도를 깨닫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어떤 수행을 하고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기만 하면, 믿음으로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기만 하면 우리의 영원한 저주가 우리, 우리가 영원한 저주에서 영원한 생명으로 옮겨지게 되고 또 우리가 영원한 고난에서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으로 그 거치가 달라지는 이런 어, 그 transformation, 어, 우리의 삶의 운명의 변화가 오게 된다 하는 것을 바울 사도는 그리스도의 비밀이다 하는 것입니다. 참 앞에 제목처럼 그리스도의 고난 받으심으로 우리가 구원을 얻었다는 것, 이것이 놀라운 하나님의 그 참 은혜죠. 우리에게 구원을 맡겨놓았다면, 우리에게 도를 깨달으라고 하시고 우리에게 어, 그 모든 것을 맡겨놓았다면 우리 중에 한 사람도 구원을 얻거나 구원에 가까이 갈 수 있는 사람이 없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하나님 그렇게 하지 않으시고 그 구원에 이르는 길을 스스로 이렇게 친히 고난을 받으시고 그 고난을 통해서 우리에게 구원을 이렇게 허락해 주셨다 하는 것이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놀라운 비밀이죠.
갔다 올게요. 옆방.
그래서 어, 여러분, 우리가 이 사실을 마음껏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 이것이 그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참 하나님이시고 진짜 사람이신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일이 고난받으심으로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 주시고 그 구원 안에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는 그 구원을 누리도록 하신 것이 이 하나님, 이 진짜 사람이시고 참 하나님이신 주님이 이루신 첫 번째 일이었다는 것이죠. 두 번째로 보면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셨다. 근데 그 고난을 받으셨는데 왜 예수님께서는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셨는가 하는 것입니다. 여기 삼십팔 문에 보면 왜, 어, 그리스도가 본디오 빌라도에게서 이렇게 고난 받으시는가 하는 것을 묻는데 답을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리스도는 죄가 없지만 세상의 재판장에게 정죄를 받으셨으며 이로써 우리에게 임할 하나님의 준엄한 심판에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 어, 예수님께서 오늘날 최고의, 오늘날 법정들 중에 최고의 법정이 어디인지 아십니까, 여러분? 여기가 대법원입니다. 대법원. 어, 뭐, 일 심 법원이 있고, 이 심 고등법원이 있고, 지방법원, 고등법원, 대법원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 대법원에 올라가서 이 최종, 어, 판결을 오늘날 사람들이 받는데, 당시 그런 것처럼 예수님 당시에 최고의 공식적인 최고의 법정이 어디라고 하느냐면은 빌라도가 그 재판관으로 있는, 여기 보시면 이 빌라도가 재판관으로 있는 이 로마 총독의 법정이 그 당시에, 어, 우리 오늘날 대법원 같은 그런 곳이었다고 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대법원, 대법원에서 이렇게 그 당시의 대법원이라고 할 수 있는 빌라도의, 총독 빌라도의 법, 이 법정에 가셔서 이 정죄를 받으시고 또 죄값을 지불하시고 그리 그 십자가형을 언도받으시고, 어, 거기서 돌아가심으로 죄값을 지불하시죠. 그래서, 어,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서, 어, 죄, 죄인들이 받아야 될, 당신은 죄가 없으시지만 죄인들이 받아야 될 이런 재판과 정죄와 또 그 재판의 결과로서 십자가형에 처해지는 이런, 어, 판결을 받으셨던 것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어, 이 예수님께서는 당신이 대속할 많은 죄인들의 이런 죄 문제를 이 세상 법정에서 이렇게 언도를 받은 것입니다. 그래서 이 우리에게는 더 이상 이런 세상, 우리가 이 땅에서 판결을 받았기 때문에 어, 하나님의 법정에서는 정죄를 받거나 준엄한 심판을 받지 않아도 된다 하는 것을 이렇게 보여주시기 위해서 당신이 빌라도의 법정에서 이런 이 무서운 정죄와 심판을 받으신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이런 말 들어보셨죠? 일사부재리의 원칙이라는 말을 들어보셨는데, 이것은 어떤 죄가 한번 재판을 받고 정죄를 받고 어, 참 판결을 받았으면 그 똑같은 죄로 두 번 반복해서 정죄받거나 심판받지는 않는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이 일사부재리의 원칙이 어디에 적용되냐면은 죄 없으신 예수님께서 우리 죄인들을 대신하여서 세상의 최고 법정인 빌라도의 법정에서 공적인 정죄와 심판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도 그때 그 예수님과 함께 세상의 최고 법정인 그 빌라도의 법정에서 공적인 정죄와 심판을 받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더 이상 그 어떤 법정에서도 이 정죄받거나 또는 심판받지 않아도 되도록 하나님 예수님께서 이렇게 그, 어, 하신 일이 바로 빌라도의 법정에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판결을, 어, 그 유죄 판결을 받으신 것이죠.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사실 여러분 노래 경연대회나 그 이런 노래 면접을 이렇게 보러 가지 않습니까? 사람들이 면접을 보러 갈 때면 그 면접관님들이 앞에 앉아서 참 이렇게 면, 수험생을 바라볼 때에 그 수험생이 어마어마하게 손에 땀이 나도록 떨리고 긴장이 됩니다. 그리고 또, 어, 참 그 노래 경연대회가 요즘 티비 프로에 많이 나오던데, 그런 노래 프로에, 어, 올라가서 그 많은 판정단들 앞에서 노래 부르는 그, 어, 사람들이 보니까 무대 뒤에서 얼마나 떨고 긴장을 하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참 우리도 아마 한두 번씩은 그런 면접의 경험들이 있을 텐데, 그런 어떤 누군가로부터 판단받는 순간들을 경험해 보셨을 텐데, 근데 마지막 날에 우리가 사람들 앞에서 면접을 보고 또 경연을 할 때도 그렇게 두렵고 떨리는데, 마지막 날에 우리가 홀로 거룩하시고 영광스러우시며 죄가 조금도 없으신 그 빛의 주님 앞에 선다고 할 때 우리 인생이 얼마나 두렵고 얼마나 이렇게 긴장되고 얼마나 이렇게 마음이 무겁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때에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한 사람들은 우리가 하나님, 의로우신 하나님 앞에 서게 될 때에 예수님께서 빌라도에게 받으신 그, 어, 참 판결과 정죄, 정죄로 인하여서 더 이상 하나님 앞에서, 그 엄위하시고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는 더 이상 정죄받거나 판단받지 않을, 않게 되었다는 것이에요. 그것이 바로 예수님이 빌라도에게 재판을 받으시고 또 정죄를 받으심으로 우리에게 끼치신 유익입니다. 그래서 더 이상 우리는 누구에게도 판단받거나 정죄받지 아니하고 누구에게도 더 이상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나가지 않아도 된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이걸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 로마서 팔 장 일 절 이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할렐루야. 어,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 왜요? 예수님께서 이미 정죄와 판단을 다 받으셨죠. 어디서요? 그 빌라도의 그, 어, 최고의 법정에서 예수님께서 정죄를 받으셨어요. 죄가 없으시지만 정죄를 받으시고 판단을 받으시고 거기서 모든 우리의 죄값을 이렇게 그 언도 받으셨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는 정죄를 받지 않습니다. 왜요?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예수 안에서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예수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해방하였거든요. 그래서 더 이상 우리는 이 땅의 법정에서나 하늘의 법정에서나 더 이상 어떤 우리의 잘못에 대해서 어, 아주 판단받거나 또 정죄받거나 또 어떤, 어, 형을 언도받는 일은 없다 하는 것입니다. 어, 할렐루야. 어, 이 말씀을 여러분, 그래서 바울이 이 너를 해방하였다 이렇게 말. 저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이 장면이 떠올랐습니다. 여러분, 이건 뭐 같습니까? 어, 우리가 일제 삼십육 년 그 식민치하에 있다가 그렇게 무자비하게 유린당하다가 그러다가 어느 날 일제가 망하면서 우리 조선에 있던 수많은 동포들이 거리로 쏟아져 나와가지고 뭐라고 외쳤을 것 같습니까? 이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 만세 하고 이렇게 외쳤을까요? 아마 대한독립 만세 하고 이렇게 외치셨겠죠. 그런데 우리는 이, 이분들이 가졌던 그 감격과 감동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 만세 하고 오늘 힘있게 외칠 수 있어야 됩니다. 왜요? 우리에게 있는 모든 정죄와 모든 판단과 모든 형들이, 모든 죄로 인한 대가 지불해야 될 것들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빌라도 앞에서 고난받으시고 정죄받으시고 판도, 판, 판결받으시고 어떤 죄에 대한 구형을 어, 받으실 그때에 우리도, 우리도 모든, 우리의 모든 죄도 이렇게 해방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우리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 만세! 예수 그리스도 만세! 하는 이런 감격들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 넘쳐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시켜서가 아니라 예수님이 실제로 그렇게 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께서 고난을 받으심으로 우리가 구원을 얻었고, 주님의 그, 어, 빌라도 앞에서 재판을 받으심으로 우리의 죄도 재판을 받았고, 이제 우리는 더 이상 이 땅에서든 저 하늘에서든 어, 이렇게 심판받지 아니하고 어, 하나님 앞에서 구원을 얻었다는 것, 그리고 참, 어, 죄 없는 자로 선포받았다는 것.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기쁨을 누리면서 그리스도 예수 아닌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고 말하면서 이렇게 선포하고 있는 바울 사도의 그 말을 내 말로 받아서 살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 붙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그렇습니다. 정말로 어, 우리 주님이 하신 일이 첫 번째는 고난을 받으셨고, 빌라도에게 두 번째는 고난을 받으셨고, 세 번째는 뭐냐면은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 그러면 이런 질문을 할 수 있겠죠. 그러면 빌라도에게서 고난을 받으신 그 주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 고난의 의미는 무엇인가? 아까 우리 읽었던 갈라디아서 삼 장 십삼 절에 보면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일의 의미가 뭐냐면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원래 구약에 보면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이 말이 신명기 이십일 장 이십삼 절에 나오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구약에서는 나무에 달려 죽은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다, 저주받은 자다 이렇게 말을 했는데, 예수님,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에 달려서 돌아가셨잖아요. 십자가에 달려서 돌아가신 이유가 뭔가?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것인가? 예, 맞습니다. 그러면 왜 저주를 받으셨는가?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돼서. 원래는 우리가 그 십자가에서 하나님의 저주를, 어, 하나님의 불순종하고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시키지 못한 우리의 죄로 인해서 우리가 그 율법의 저주를 받아야 되는데, 우리, 그 우리가 그 저주를 받아야 될 저주를 주님께서 대신 받으신 거예요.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시키지 못한 우리의 그 죄에 대한 저주를 하나님, 이 하나님의 진노를 한 예수님이 받으신 것이죠.
그래서 갈라디아서 여기에 보는 것처럼 어, 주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누군가가 나를 위해서 이렇게 어, 참, 어, 그 조금만 어, 나에게 유익을 줘도 참 감사한데, 여기 보면 예수님께서는 하신 일이 뭡니까? 앞에서 보았던 삼십팔 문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땅의 법정에서, 어딥니까? 빌라도의 법정에서 어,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해 주셨어요. 그래서 그 빌라도의 판결 속에서 예수님이 사형, 십자가형을 언도받으셨지만 사실은 그 십자가형을 우리가 받아야 될 어떤 판결이었지만 예수님이 땅의 법정에서, 땅의 법정인 빌라도의 법정에서 우리를 대신하여 판결을 받으심으로 우리의 죄 문제를 완전히 영원히 해결하셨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이제 삼십구 문에서 아까 보신 것처럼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심으로써 이번에는 하늘에서, 앞에서는 땅이었다면 이번에는 하늘에서, 하늘에서 우리가 받아야 할 저주가 뭡니까? 하나님의 공의를 이렇게 거스린 죄, 하나님의 이렇게 불순종한 죄, 그 죄로 인한 하나님의 진노와 저주를 예수님이 이번에는 십자가상에서 하나, 하늘에서 받아야 될 우리의 저주도 받으신 거예요. 그래서 결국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땅에서 받아야 될 심판과 어, 정죄, 또 우리가 하늘에서 하나님의 진노로 받아야 될 하나님의 진노와 저주, 이런 것들을 이렇게 다 받으셨어요. 그래서 땅에서도 우리가 더 이상 판단받을 일이 없고 하늘에서도 더 이상 이렇게 저주받을 일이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영원에서 영원까지, 이 땅에서부터 영원까지 우리는 정죄받을 이유가 없는, 정죄를, 어, 정죄와는 상관이 없는, 그야말로 어, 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새 것이 되었도다. New creation이 된 거죠. 그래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고 그야말로 신생아같이 깨끗한 상태로 주님 보시기에는 우리가 그런 상태로 여겨지고 또 그런 상태의 하나님 백성으로 이 놀라운 축복을 살 수 있게 해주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 우리 주님이 우리를 위해 하신 일이 그렇게 놀라운 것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빌라도에게 재판받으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기까지 하신 당신의 고난을 통해서 우리의 해결할 수 없는 그 어떤 죄의 문제를 이 땅에서 영원히 완전히 해결해 주시고 또 하늘의 저주를 십자가에서 온전히 감당하심으로 우리의 이 영적인 문제도 하늘에서도 풀어야 될 죄 문제도 이렇게 깨끗이 해결해 주셔서 이제는 누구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참 구원을 얻도록, 그리고 이렇게 품, 예수님 품에서 참 기쁨을 누리도록 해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오늘 말씀 제목이 뭐였죠?
여러분, 오늘 말씀 제목이 어, 그거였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과 예수님의 고난받으심과 우리의 구원인데, 예수님이 고난받으심으로 우리가 구원 얻게 된 줄을 믿으면서 우리가 날마다 그 주님이 고난받으셔서 우리를 위해서 어, 참 우리가 마땅히 받아야 될 고난을 대신 받으시고, 그리고 예수님께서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심으로 우리가 이 땅에서 어, 받아야 될 고난과 죄의 대가를 예수님 다 지불하시고, 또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받아야 될 그 영원한 저주를 예수님이 친히 받으심으로써 땅에서도 하늘에서도 우리가 더 이상 정죄받지 않고 참된 구원을 얻게 되었다 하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그것을 기뻐하면서, 아, 정말 내가 그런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구나 하는 것을 기쁨으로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